저희는 그 인카운터 수행일을 참석을 하고 그 주축으로 연합성회를 참여하고 거기에서 주축이 됐던 목사님이 추천을 해서 저희 목사님이 등록을 하셨고요. 또 여기 오기 일주일 전에 저희 막내 아들이 일이 있어서 어 사실 직장도 관두고 괴로웠던 터에 등록을 또 하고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마지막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세 명이 참석을 하게 됐고요. 저희 가정에 왜 이렇게 힘들까? 어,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예수님을 믿어도 힘들까? 우리 자녀들은 왜 이렇게 방황을 할까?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사역이 힘들까? 이런 고민을 하고 어, 이, 여기에 오게 됐습니다. 어, 첫날 예배를 통해서 목사님을 통해서 어, 우리의 영혼 육에 대한 인지 교육을 받으면서 아, 내가 무너지고 빼앗기고 했던 부분이 어떤 영역이구나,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게 돼서 저는 그 시간이 참 유익하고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사실 들어와서 여기 첫 예배를 드리면서 어, 찬양을 할 때부터 하나님 눈물을 주시더라고요. 그, 그 은혜가 아, 기대가 되고 참 좋았고요. 또 말할 수 없어서 둘째 날 또 새벽 예배 때 저희 원장님께서 보혈에 대해서 간증을 또 하시고 보혈에 대해서 일곱 번 저희가 들이마시는 그 사역을 통해서 제가 마, 마음껏 마시고 사실은 저는 그렇게 <laughs> 조금 약간 거부감이 있었지만 <laughs> 예, 일곱 번 흠뻑 마시면서 제가 빼앗겼던 영역에 예수님의 보혈을 청하고 초청하는 그런 어, 은혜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둘째 날 제가 이제 조편성되면서 사역자님을 만나면서 저희 가계도를 그리면서 제가 기억도 하지 못했던 일들, 어, 그런 일들이 쫙 나열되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진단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면서 아, 내가 그래서 내가 이렇게 힘들었구나. 빼앗긴 부분이 무엇이구나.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힘들고 방황하는 게 그래서 그렇구나. 우리 사역이 그래서 내가 힘들구나를 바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역자님의 사역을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알게 되고 또 그 사역을 통해서 제가 순종하면서 따라가면서 또 인지하지 못했던 부분을 하나님이 많은 부분을 성령으로 저에게 조명을 해주셨어요. 예를 들면 조상이 우상숭배를 했던 그 부분, 그러니까 엄마 아빠를 통해서 인지를 하고 알았던 부분 이상으로 하나, 어, 그 여러 가지 저희가 그 뭐죠? <laughs> 이 토설하는 그 장, 그걸 통해서 철저하게 하고 또 상처, 나를 대면하고 태아 때 내가 거절당했던 이 심정과 많은 장면을 어, 토설하면서 하나님 저를 치유해 주시고 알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또 제 죄도 어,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우상숭배의 죄를 어, 고백하고 할 때 동일시하라는 기도를 하는데 사실 그게 사실 힘들잖아요. 근데 그, 그 방망이로 두들길 때 하나님께서 제 안에 어, 저는 몰랐는데 아버지가 그냥 절에 가서 백일 기도를 드려서 태어나신 분인 줄 알고 있었는데 성령께서는 저에게 그 할아버지가 절을 지어주고 석탑을 세워주고 스님들한테 돈을 주고 쌀을 줬다라는 그 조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게 아주 큰 죄고, 그래서 이 큰 죄가 하나님 앞에 말씀은 일 점 일도 변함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매여 있구나를 조명받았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 동일시라는 기도가 뼈저리게 제 가슴속에 들어갔고 정말 내 죄처럼 토설이 되고 회개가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역자님께서 저에게 그 축사를 해주실 때 제가 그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어, 치유를 받고 또 그 죽음의 영, 음, 그리고 음란의 영, 가난의 영을 저는 그 이게 몸으로 느껴질까 사실 의심도 됐지만 그 제가 피부로 여러 가지 현상으로 느꼈어요. 저희 정원자매도 아시겠지만 이게 제가 막 간증을 하자면 시간이 없지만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나중에 기름 부음에 그 기도를 해주실 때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아들을 줬는데 그 생명을 네 안에 뒀다. 그 생명이 그 이름의 권세가 그 보혈의 능력이 네 안에 있다. 이제부터 그거 사용할 권세가 너한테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제가 이제 돌아가서 제 가정과 제 자녀와 제 사역 위에 빼앗겼던 그 영역을 제가 다시 쟁취하고 회복하는 역사, 사역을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